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케빈입니다. 오늘 세탁기를 지금 한 3대 정도 주문을 하려고 왔고요. 원래는 여기 세부몰이라고 이쪽에 주문을 하려고 했다가 여기가 이제 배달이 좀 늦더라고요. 매주 금요일 날만 이제 클락 지역으로 이제 배달이 돼서 오늘 토요일이어서 여기 IMPERIAL 쪽 이제 토요일 날 주문해도 월요일 날 delivery가 된다 해서 이쪽에 한번 들어가서 주문해 보겠습니다. 네.
Ma'am.
자, 전에 세븐몰에서 일했던 이제 그 직원이 이쪽으로 이제 옮겨와서 미리 예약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배달할 예정이고요. 보통 이제 스튜디오나 one bed 같은 케이스는 이렇게 한 8kg, 9kg 요 정도 이제 배달을 하고요. 더 작은 것도 있긴 한데 너무 작아서. 네.
Sir, for the 9 kg,
Yep.
I give this for Mom. I call Mom Jonah regarding for the 13. She told me that the 13 kg will be first week of the May.
Yeah, you have time, but the other two unit, the two washing machines, we need Monday.
He chat me, sir.
Yep. Here, already same now. 자, that's okay. 자, 여기 보시면 뭐 소니, Yeah, I remember.
You remember me, sir? From Savers, right?
Yeah, seven more, seven more.
<laughs> Savers.
자, LG, 삼성이 주로 있고요. 뭐 일본 제품, 뭐 샤프, 후지츠, 대만, TCL 이런 게 있고. 자, LG 거 한번 보겠습니다. LG 요게 제일 싼 건데 금액이 안 붙어 있네. 요것도 두 짝짜리 54,000 페소, 한 13만원 정도 합니다. 네. 요거보다 요 제품이 싸고요. 예, 요거는 두 짝이고 요거는 이제 네 개로 열리네요. 밑에도 열리고, 아닌가? 이렇게 부분만 해놨네. 부분만. 네. 이 옆에는 뭐 물까지 나오는 것 같고, 이거는 분리되어 있네요. 네. 냉동, 냉장. 네.
이것도 비싸진 않네요. 56,700. 좀 작은 것들. 네, 요게 이제 스튜디오 정도 들어가죠. 스튜디오 22,000, 한 50만원 정도. 네. 네, 요런 거는 옛날에 제가 이제 샀었는데 냉동에 기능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예, 지금은 닫히는데 여기 얼음이 많이 얼어서 쓰다 보면 이게 열려요. 점점 점점 점점. 그러면 이걸 막 깨갖고 하면 이제 이건 막 부서지고. 그래서 이거는 네, 비추합니다. 예, 이거 살 바에는 따로따로 냉동 냉장 따로따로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조금 차이가 있지만, 자, 삼성 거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거. 오, big sale. 싸네요. 43,000. 여기가 삼성 게 더 싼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보통 2, 3, 4 bed, 2, 3까지는 들어가고요. 네, 점점 이제 비싸집니다. 68,000. 이것도 55,300. 네. 이것도 좀 안에가 좀 깊네요. 네. 자, 또 65,000. 네, 이게 조금 더, 예, 큰 것 같습니다. 오, 이건 뭐지? 예. 에어컨은 보통은 이제 방에 조그만 것들은 이렇게 이제 쓰고 있고요. 여기에 보죠. 파라솔인데 한 33,000. 네. 요건 LG 25,000. 한 1 horsepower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초등학교 때 썼던 이제 세탁기, 예. 탈수 따로, 세탁 따로 계속 이렇게 돌려줘야죠. 이렇게. 예. 야, 이건 아직도 있네. 야, LG. 한국은 거의 안 쓸 것 같지만, 여기서 쓰기 때문에, 예, 이렇게 지금 해놨고요. 예. LG 세탁기, 보자, 몇 킬로? 33,600페소. 예, 키로수는 지금 안 나와 있네요. 이게, 크게 봤을 때는 한 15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TV 한번 볼까요? TV.
자, TV 아주 크진 않는데, 네, 요게 한 43인치인데, 네, 18,400페소 정도 하네요. 네. 23,100페소가 이게 50인치. 네. 옛날부터 많이 싸진 것 같아요. 네. 큰데 화면 안 틀어놨네. 요거는 75인치가 요즘에 66,000페소 하네요. 66,000. 아, 이 정도면 볼만 하겠다. 자, TCL도 대만 거도 많이 사고 있고요. 화면은 좀 안 틀어놨는데 55인치가 아까 LG가 50인치가 23,000이니까 LG의 50인치냐 TCL의 55인치냐, 예, 금액은 23,300페소. 예. 저는 웬만하면 LG 사겠네요. TCL도 좋은데 그래도 한국 제품이 좋을 것 같습니다. 65인치 TCL 35,800페소. 괜찮네요. 화면도 색감이 좋다. 얇게 되어 있고. 자, 저희 필탑 부동산에서는 가전제품 가구, 예, 세팅도 해드리기 때문에 저희 필탑 부동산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청소도 좀 꾸준하게 해야 될 것 같고, 또 가스도 없으면 가스 충전, 모터도 나가는 경우도 많고, 예, 그래서 저희가 또 가전제품 같은 케이스는 full furniture가 이제 세탁기, 냉장고, TV, 예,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고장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것들은 그냥 고치는 것보다 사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예, 한 반 정도 이상이, 그래서 17,000인데 부속값이 8,000이어서 그냥 사서 또 매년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또 그게 고친다고 봤을 때 또 다른 부속이 또 망가질 수도 있어서 그냥 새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여기 금액 한번 제가 보고, 네, 오늘 3개 다 pay를 하고요. 오늘 토요일이지만 월요일 날 이제 다 배달을 해서 세팅하고, 나머지 하나는 시간이 좀 남아서 되는 대로 이제 5월 초까지, 예, 그렇게 세탁기 배달하면서, 예, 세팅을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와서 구입해도 되고, 아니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예, 제가 위치나 이런 것들 다 알려드려서, 네, 또 매니저도 있어서 매니저한테 얘기하면 좀 더 쌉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예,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필탑 부동산의 케빈이었습니다. 자, 세개 세탁기 이제 구매를 결정하고, 네, 이제 간단한 이제 주소하고요. 네, 이제 구매자, 이제 또 CDC Gate Pass를 신청해야 되기 때문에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원래 은행으로 보내면 하루에서 이틀 정도 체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토요일 날 제가 은행을 보내면 편한데, 직접 와서 하는 거는 월요일 날 바로 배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월요일 날 체크가 안 되면 또 영수증도 이제 그날 못 받고, 화요일 날 받으면 또 화요일 날 CDC Gate Pass 신청하면 수목에 또 배달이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막혀도 시간이 걸려도 직접 왔고요. 오늘 이제 이렇게 작성을 하고, 네, pay를 하고 나면 영수증을 받고 바로 이제 월요일날 오전에 출근하자마자, 네, 바로 신청을 CDC Gate Pass를 한 다음에 이제 패스가 나오면 바로 오후에 배달을 하면서, 네, 오후부터 이제 쓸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좀 빨리 서두르고 있습니다. 네. 아, 이게 필리핀이다 보니까, 네, AS 부분이나 다른 부분에서, 네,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한국하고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답답하지만 할 수 없이 이렇게 좀 고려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이게 영수증이고요. 네. 이렇게 보자. 18,000, 아, 17,800페소. 그 다음에 17,800페소 플러스 이제 delivery charge가 500페소 있습니다. 네, 그래서 18,300페소. 자, 다음 주 <clears throat> 월요일 날 내일 모레 이제 배달 예정이고요. 요거를 이제 저희는 CDC 쪽에다 제출하고 이제 gate pass 받으면 다시 이쪽을 보내서 여기서 이제 delivery 할 때 클락 들어오면서, 예, 보여주고 이제 배달하고 나서 설치가 끝납니다. 자, 일단 부동산에서는 이렇게 한국 사람이 이제 움직이고요. 최대한 빨리 설치할 수 있도록, 네, 저희가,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